안녕하세요. 오늘은 왜 중국산 GPS 북두를 선전용이라 하는 건지, 핵심 부품이 100% Made in China 라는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이 지난달 31일 공식 개통한 중국판 GPS 베이더우 위성항법 시스템이 과장됐다고 대만 싱크탱크 연구원이 지적했습니다. 대만 국민당 산하 싱크탱크인 국가정책연구기금회의 리정슈 연구원은 베이더우 시스템 핵심 부품 500개 이상이 100% 중국산이라는 중국 측 발표에 대해 내부 정권 선전용 주장일 가능성이 높다고 분석했습니다. 리 연구원은 지난 20여 년 동안 중국은 미국의 기술 지원, 특히 반도체 연구 성과에 크게 의존해왔다며 베이더우에 대해 실제로는 미국 기술에 의존하는 시스템이라고 했습니다. 중국은 지난 1994년 베이더우 시스템 프로젝트 1단계를 시작해 올해까지 3단계를 진행했으며 총 90억 달러를 투입하고 위성 55기를 발사했습니다. 리 연구원은 현재 미중 관계의 갈등 국면을 볼 때 향후 미국이 기술 사용을 제한하거나 핵심 기술 수출이나 업그레이드를 동결할 수 있다며 그렇게 되면 베이더우 시스템이 정상적으로 작동할 수 있을지 의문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같은 의문은 중국의 베이더우 시스템의 수출과 관련돼 있습니다. 중국 공산당 관영 신화통신에 따르면 베이더우 시스템은 이미 아프리카를 비롯한 120여 개 국가 및 지역에 수출됐습니다. 이들 국가와 지역에서 베이더우 시스템에 의존하고 있다가 미중 관계 악화로 미국이 추가 제재를 가할 경우 갑자기 베이더우 시스템이 먹통이 되거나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 어려움에 부닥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리 연구원은 중국이 고품질 반도체 설계 및 생산 기술을 보유하고 있지 않은 점도 지적했습니다. 그는 중국은 대만의 반도체 위탁 생산업체 TSMC에 의존하고 있지만 미국 기술과 장비가 들어간 제품의 대중국 수출을 금지한 미국의 제재에 따라 TSMC 역시 오는 9월 화웨이에 대한 부품 공급을 중단한다고 덧붙였습니다. 미국의 제재가 직간접적으로 베이더우 시스템에 영향을 줄 수 있으며 그 영향력은 향후 더욱 커진다는 전망입니다. 중국 공산당은 베이더우 시스템을 공식 개통하면서 우주 강국 건설, 민간 분야 활용 등의 측면을 홍보했습니다. 특히 미국이 언제든지 GPS 사용을 제한할 수 있는 점을 강조하며 독자적인 시스템 보유의 당위성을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미국의 GPS가 당초 미사일의 정확도를 높이기 위한 군사용으로 개발된 것과 마찬가지로 중국 베이더우 시스템 목적도 군사용이라고 한 관계자는 말했습니다. 중국 통신장비 업체 화웨이의 전 엔지니어였던 진선 씨는 중국은 남중국해에서의 군사작전을 위해 독자적인 위성 위치 확인 시스템이 절실했다. 특히 중국의 미사일 유도 시스템에 필수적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대만 싱크탱크 국가정책연구기금의 리정슈 연구원 역시 이에 동의했습니다. 그는 시스템의 정확성이 아직 검증되지 않았지만 GPS가 그랬던 것처럼 군사 목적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홍콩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 보도에 따르면 베이더우 시스템은 2018년부터 글로벌 내비게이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현재 예정 중인 위성이 모두 발사되면 정확도는 10m에서 10cm로 크게 높아지게 됩니다.
현재 미국 정부가 소유하고 있는 미 공군 GPS의 정확도는 약 30cm로 알려져 있습니다. 미 연구원은 미국을 능가하려는 중국의 베이더우 시스템이 미국과 우주 개발 경쟁의 일환이라면서도 실제로 가능한 것보다 부풀려지는 측면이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는 중국이 우크라이나에서 건조하던 미완성 항모를 사들여 개조한 첫 번째 항공모함 랴오닝함과 독자 건조한 두 번째 항공모함 산동함을 예로 들어 실제 군사적 위협은 높지 않다. 그러나 중국 공산당은 베이더우와 항공모함을 통해 미국이나 다른 나라에 가하는 그 어떤 위협보다 훨씬 큰 내부 선전 효과를 달성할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